자, 기술이 발전하면서 점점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건물들이 등장을 하기 시작했죠. 뭐 이런 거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긴 한데, 그 전에 해결해야 될게 지금 수리가 좀 많이 필요합니다. 뭐 대부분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기술 인력이 상당히 부족해요. 제가 학교를 좀 여러 개 만들긴 했는데, 처음엔 두 개였죠. 근데 지금 앞으로의 그, 생산 공정이라던가 수리를 하는데 있어서 전문적인 인력들이 필요하다 보니까 이렇게 학교를 좀 많이 지었는데 더 필요합니다 사실 완성되는데도 좀 시간이 걸리기도 하긴 한데 더 필요해요 이거는 좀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렸다가 사람들이 많아지면 음저 이런 그 붕괴 문제를 어떻게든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유가 있을 때 학교를 좀더 많이 지어볼게요. 제 생각에는 6개로도 충분하진 않을 것 같아요. 여기다 하나 짓고요야 이거 큰일 났죠. 지금 수리화될 게 상당히 많은데 기술자 오두막에 사람들이 많이 부족해요. 물론 기존에 그 학교에서 일을 했던 인력들이 다 은퇴하고 생을 마감하면서 그런 문제가 발생하긴 했는데 이것도 세대 교체가 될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될것 같아요. 그래서 일부 건물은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일단 몇 개는 부셔질 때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여기 있는 길에 대한 그런 레이아웃이 꼬여가지고 길이 연결 안 되던 부분도 다시 재연결이 되거나 뭐 그런 개선되는 부분이 일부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거 보시면 원래 길이 이렇게 연결돼야 되는데, 얘 때문에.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쵸? 자, 우선은 연구를 좀 합시다. 일단은 장례식에 관련된 걸 먼저 배우고, 그 다음에 의학에 관련된 걸 먼저 할게요. 산업화는 아직까지 연구할 필요가 없어요. 이건 좀 기다립시다. 자, 지금 의사도 상당히 부족하죠? 왜 기술자니까요? 일단은 이런 애들은 제가 직접 수리 그 치료를 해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아, 이런 건 감안해야겠죠. 아이고, 뭐 사람들이 없으니까 뭐 그렇다 쳐요 이 건물은. 이거 상대방 도시죠. 일단 저희가 건물을 칠 자리가 상당히 많이 부족해졌어요. 이길 개념이 생기다 보니까. 이 길을 유지하면서 건설을 하려면 좀 약간의 그 여백의 미학을 갖춰야 되거든요. 지금 하, 빨리 학교가 건설이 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와중에 얘들이 참 열심히 사냥을 잘하고 있네요. 그쵸? 물론 지금 일부 건물들이 좀 부서져 가지고 그 음식을 생산하는데 좀 이전보다 생산량이 좀 많이 줄어들긴 했어요. 그래도 아직까지 300대 유지하고 있으니까 다행이라고 생각이 돼요. 만약에 300대 이하로 떨어졌으면 저희가 생산 건물을 다시 지어야 될것 같아요. 자, 이 와중에 제재소 추가로 지었던 거 이쪽에 사람들을 좀 배치를 시킬게요. 자, 이렇게 배치를 시켜서 저희 지금 나무를 생산하는데 좀 어려움을 겪고 있으니까 얘가 생기면 좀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돼요. 만약에 부족하면 재세소를또 추가로 지어야 될것 같아요. 자, 이 와중에 철광이 역할을 다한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그 건물 별 분후 제작하는 게 0으로 표시가 됐죠. 이거는 그래요. 일단 철거를 합시다. 철거하고 또 새로운 철광을 찾아서 건설을 해야 될것 같아요. 아, 이쪽은 거의 다 캤네요. 자원이 되는 곳을 찾아가지고 이렇게 계속 건설을 합시다. 여기는 건설 되나요? 어, 되네요. 그럼 다음번엔 이쪽에다 지읍시다. 여기다 지으면 되겠네요. 빨리 학교 선생을 두 명이나 고용할 수 있을 정도로 업그레이드가 되면 좋겠는데, 아직까지 그럴 여력이 없네요. 지금 자, 또 학교가 완성이 됐네요. 바로 고용합시다. 중요합니다. 중간중간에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분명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한번 버튼을 눌러보면 사람들을 배치할 수 있죠. 어, 그래도 이전보다 사람들이 꽤나 많이... 어, 배출이 된것 같아요. 그쵸? 어, 빨라요. <laughs> 이 정도면 붕괴 운상을 맞을, 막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기대가 되죠? 자, 남은 학교는 이제 두개 정도 남았는데, 뭐 저번에도 이야기 했지만, 앞으로는 거의 전문 기술자가 필요하니까 좀더 학교를 더 지어봅시다. 아, 여기는 제가 이미 지어놨네요. 일단 우선순위 올려놓고 자 행성이 점점 학교로 덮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긴 한데 아무렴 어때요 아 어, 이거는 뭐하는거죠 마녀인가요 뭐지 아 사냥꾼의 오두막 자 이런거 음식 생산량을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사람들을 더 배치해 볼게요. 이제는 슬슬 대형을 한번 잡아 봅시다. 괜찮을 것 같네요. 자, 잃어버린 코끼리를 찾아서 어디로 가면 될까요? 이쪽으로 보내면 되겠네요. 자, 여기다가 설치를 할게요. 자, 이 와중에 신규 건물 배달 오두막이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과연 어떤 역할을 하는지 좀 지켜봅시다. 얘네로 인해서 운반이라던가 그런 게좀 개선이 된다면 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지켜볼게요. 자원을 듣는 중이라고 돼 있네요. 볼까? 헉! 속도 빠르죠. 어, 생각보다 빠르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기분 탓인가? 자 카메라가 못 따라가죠? 어디 한번 봅시다. 오, 드리프트까지 아주 잘하고 있어요. 아, 속도가 확실히 빠른 것 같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달리기 속도 보세요. 아, 그래. 배달 오드막은 정말 이제 앞으로 필수 건물이 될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재료가 있을 때 배달 오두막을 좀만 더 지읍시다. 그러면 될것 같아. 자, 이 와중에 시청도 이쁘게 업그레이드가 돼 있죠. 그런데 아직까지 사람들을 배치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좀 기다립시다. 자, 이제 기술자 오두막에 다두 명씩 할당이 된것 같아요. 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요. 이건 또 뭐야? <laughs> 아 짓다 말았구나. 저희 지금 시멘트가 없죠. 그래요. 시멘트 공장이 없어요. 아직 배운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그 시멘트 공장을 짓을 수가 없어요. 아직까지 재료도 부족하고요. 이건 좀 기다립시다. 기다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자 그리고 이런 거는 배운 사람들은 여기다 배치하면 안 돼요. 됐어요. 자, 다시 붕괴 메시지가 사라지기 시작했죠. 여기만 남았는데, 이쪽도 언젠간 조치가 될 거예요. 여기 주변에 음 기술자 오두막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아, 있네요. 가서 조치가 될것 같아요. 자. 이제 연구할 게 얼마 안 남았고 산업화를 연구할 시간이 왔어요. 생각보다 지금 빠르게 연구를 하기 시작했죠. 자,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두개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기본적인 재료가 없다 보니까 제 건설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들을 먼저 연구합시다. 를그 시멘트 공장도 필요하긴 한데 이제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옆 도시에서 거래를 하고 싶다고 하네요. 약초. 뭐 약초를 원한다면 음... 잠깐만. 나무를 주고 약초를 원한다 그랬죠? 그래, 아홉 개 아홉 개를 개 교환을 해줍시다. 그래, 좀 기분 좋아져라. 호잇. 됐어요. 자, 지금 인구수가 300명이 넘었죠. 이전에 약간 인구 증가 둔화 현상을 겪었었는데 이제 어찌어찌해서 다시 회복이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세대 교체라는 게 있어서 그 인구가 증가하는 시기하고 줄어드는 시기하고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긴 한데 뭐 어찌됐건 지금 마을이 잘 버티다 보니까 그래도 꾸준하게 사람들이 증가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이제 기술자가 3대 남아 있을 수도 있으니까 많이 생겼죠? 그래요 자 일단 얘네들은 내가 치료하고 그 다음부터는 의사가 치료하면 될것 같아요 이제부터 시멘트가 필요하네요 시멘트 공장을 빠르게 지어야 되는데 재료가 부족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쵸? 이게 필요합니다. 이게 벽돌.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그 석재 가공소를 개선시키는 그 연구를 먼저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한 거예요. 계속 부족해요. 이게. 이 건물을 짓는 방법이 1차 재료를 먼저 투입을 시키고, 그 다음에 2차, 3차 이런 식으로 투, 그 자원 투입을 시켜서 업그레이드 시키는 개념이기 때문에. 결국은 석재하고 널반지는 계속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신경을 써야 됩니다. 자, 이런 거 짓고 싶긴 한데 못 짓죠. 시멘트가 없으니까. 어, 다른 곳에도 이제 학교가 완성되기 시작했어요. 자, 이러면 별일 없을 겁니다. 다들. 한번 테스트 해봅시다. 지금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할당이... 와우, 이제 2, 3대 다 교육을 받은 거예요 괜찮네요. 좋습니다. 이런 거 자, 유리는 앞으로 중요하니까 유리 시공 건물을 좀몇개 지으면 될것 같아요. 자, 남의 땅 주변에다가 이렇게 건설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다 집시다. 그리고 이것도 우선순위 올릴게요 이거는 재료들이 있으니까 금방 만들어질 거예요 자 학교가 거의 완성이 됐네요 지금 보시면 웬만한 학교는 다 교사가 할당이 됐어요 지금 건설 중인 건물 몇개 빼고는 다 교사가 할당돼서 교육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숙련된 그 학생들 이제 기술자라고 할게요 기술자들이 많이 배출이 되고 있어요. 참 다행이죠. 잠깐만, 여기에 왜 이렇게 시체가 있나, 이거? 이쪽 주변에 묘지 없나? 아 어, 묘지 없는 것 같네요. 여기까지 장의사가 올수 없다면 이쪽에다가 묘지를 지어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묘지는 크죠? 좀 뒤에다 지어줄게요. 여기다 찍겠습니다. 그리고 점점 나무 부족 현상이 발생하고 있는데, 이거는 좀 신경을 써야 될것 같아요. 자, 슬슬 저수조를 한두 개 업그레이드 시켜야 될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소비량이 600을 넘었죠. 저장은 한1,900 정도 밖에 안 되는데, 그러면 한 얼마 못 버티고 물이 바닥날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조금씩 조금씩 업그레이드를 시켜줍시다. 어차피 지금 물에 대한 연구는 거의 다 됐기 때문에 이게 좀더 좋은 저수조로 어, 개선이 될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앞으로 전기가 상당히 많이 필요할 거기 때문에 어, 이런 거좀 여러 개 지어줘야 될것 같아요. 저는 생산을 하고 있어서 별일은 없긴 한데 이제 곧 산업시대가 다가옵니다. 산업시대가 그, 산업시대가 다가오기 때문에 일단은 신경을 써야 될것 같아요. 음, 여기다 지으면 되겠네요. 이쪽은 못 짓니? 너무 경사가 높아서 이쪽은 못 짓네요. 여기는? 어, 여기는 가능하네요. 그래요. 이쪽에다 지을게요. 물이 없다는 메시지가 은근 많이 뜨는 것 같아요. 이렇게 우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들은 물을 먹지 않는가? 좀 궁금하죠. 일단은 테스트 겸 이런 거 하나씩 업그레이드를 시켜 볼게요. 자, 그리고 이 와중에 소방서가 완성이 됐으면 이렇게 사람들을 할당시킬게요. 좋네요. 이 건물은 뭐죠? 아 시멘트 공장 그래요 이거 중요하니까 바로 한번 지어 볼게요 자 얘는 벽돌하고 기름이 필요하네요 그 기본적으로 벽돌 공장이 좀 많아져야 된다는 얘긴데 이거 좀 신경을 써야 겠네요 자 일단 이쪽에다 건물 한번 지어 보겠습니다 여기는 길이 더 이상 생길 것 같아 보이지 않으니까 아니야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다른 데다 한번 지어 볼게요 어, 여기 가능하네요. 아, 예전에 지었다가 매트워 맞아가지고 사진 곳이었네요. 생각해보니까. 그래요. 여기다 지을게요. 잠깐만, 이거 죽기 일부 직전이다. 살릴게요. 너네 뭐하니, 지금? 의사가 다 어디 갔나? 이해가 안 되죠? 어 겨울 되니까 상당히 햇빛이 눈부시죠? 어, 이런 건 구현 잘 해놨네요. 자, 마지막을 한번더 체크합시다. 지금 학교가 완성된 게 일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음, 그래. 좋네요. 이제 학교 하나만 더 만들면 될것 같아요. 그리고 더 이상 만들 필요는 없어요. 생각보다 배운 사람들이 이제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어, 제 인부 중에 배운 사람들 은근 많아졌죠. 아, 이제 별일 없어요. 이거 수리해 줘야 되는데, 얘 어디 갔니? 이 어디 갔을까요? 고두막에 그 사람 어디 있습니까? 아무래도 기술자 오두막을 지어야 될것 같아요. 자, 이쪽에다 빠르게 하나 지읍시다. 여기다 하나 짓고, 우선순위 올릴게요. 아, 시멘트. 제 시멘트가 생기긴 했는데, 그래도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죠? 아, 어, 결국 배달 오두막이 붕괴가 됐어요. 다시 지읍시다. 어쩔 수가 없네요. 거 어디 있었죠? 이쪽에 있었죠? 이건 좀 실망인데. 자, 이 재료들은 있으니까 금방 만들어질 거예요. 이거 바로 건설합시다. 그러고 보니까 슬슬 이제 벙커를 지을 때가 왔어요. 어디다 짓는 게 좋을까요? 일단은 이쪽에다 지어도 될거 같네요. 자 이거 한번 지어봅시다. 뭐 벙커는 재료가 얼마 안 들어가니까. 아 이제 메테오가 도착하네요. 준비합시다. 그냥 일반적인 주거지역에 떨어졌으면 좋겠는데. 어디에다 떨어질까요? 자, 마크 찾아 봅시다. 마크가 안 보이는데요? 지금 마크 안 보이죠? 아이고, 수리해달라고 얘기해야겠다, 이거. 여기다가 바로 사람들 할당시킵시다. 놀고 있는 사람 있을 거 아니야? 하나, 둘, 일단 두 명만 할당시킬게요. 바로 수리해줄 겁니다. 근데 지금 메테오 어디 갔죠? 일단 메테오가 사라진 것 같아요. 다행이죠. 아 그러고 보니까 제재소도 완성이 됐네요. 여기 사람 할당합시다. 자 이런거는 공부 안한 사람들도 이렇게 일할 을수 있으니까 여기다 배치를 합시다. 그나저나 지금 산업 산업화 연구 20분 걸리는 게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 한 6분 정도 남았는데 지금 제일 빠른 속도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음 금방 완성이 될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거 자 경찰서가 생겼어요. 일단 이런 사람들 고용합시다. 한번 테스트 해 볼게요. 이건 또 어디야? 아 여기구나. 저기, 수리해 주시면 안 될까요? 왔나요? 어, 왔네요. 그래요. 고마워요. 어, 이렇게 좀 좋죠. 이제 두 명씩 있으니까 별일 없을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석재 가공소. 이제 앞으로 많이 쓸 거니까, 얘는, 음, 연구하고 나서, 어느 정도 개선이 된지 확인해 보고, 더 지을지, 말지 판단을 해볼게요. 이제 먹는 거에 좀더 신경을 쓰긴 해야 될것 같아요. 지금, 500, 그, 음식 500 정도는 넘긴 했었는데, 3대 300명이 있다 보니까 그런 거, 그수량보다는더 많아야 될것 같아요. 그쵸? 이런 건좀 신경을 씁시다, 이제 슬슬. 자, 시멘트가 필요하지 않으면 업그레이드 시켜줄게요. 그래, 우물 같은 경우는 업그레이드 시켜도 되겠다. 그 저수조도 이야기한 대로. 잠깐만. 철광. 저 철이 하나도 없잖아. 흠흠, <laughs> 철광을 한번 찾아볼게요. 철광. 아이고. 바로 지정해야겠죠. 자, 이렇게 지형을 합시다. 제 철광이 하나밖에 없어요. 일단은 지금 철이 많이 필요하니까 두개 정도 지어야 될것 같은데. 잠깐, 여긴 또 뭐야? 아, 새로 만들어진 운동 발전기죠. 이런 것도 사람들 배치시키고요. 자, 이제 두 번째로 철광을 질만한 곳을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는 자원들이 없고 어 여기 좋네요 자 남의 마을 주변에다가 이렇게 건설을 해보겠습니다 1500 1700 800 9000 어, 2000까지 돌파할 수 있을 것 같은데 2100 2166 그래요 여기다 짓읍시다 이거 좋네요 자 여기다 하나 짓고요 여기 기술자 오두막을 그러면 배치를 시켜야 될것 같아요 여 영역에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무조건 짓긴 해야 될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고요 좋아요 자 유리 시공 3대 더 투입을 시킬게요 응? 음? 도둑이야? 누구야? 이거 아무래도 경찰서를 좀더 지어야 될것 같죠? 이거에요. 이거 하나만 더 지읍시다. 호잇! 자, 여기 있는 기스사 오두막이 완성이 됐죠? 일단은, 두명 정도만 고용을 할게요. 그 다른 곳에서도 이렇게 기술자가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어, 두 명씩만 배치를 하고요. 그리고 기쁜 소식이 하나 있어요. 자 산업화, 산업화가 연구가 완료됐죠. 이러면 건물들이 현대 시설로 변할 겁니다. 보세요. 와 놀랍죠? 멋지네요. 이런 느낌이었구만. 그 대신 전기가 상당히 많이 필요할 것 같기 때문에 이건 좀 감안해야 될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도로가 연결 안된곳 있잖아요. 이런 거는 그래요. 재구성을 좀 해야 돼요. 다 끊겨있죠. 그래요. 이거는 제 욕심이 너무 많아서 그랬던 거예요. 자, 이거 캔슬합시다. 캔슬하면 뭔가 변할 것 같아. 아니구나, 이것도 없애야 되는구나. 그래요. 이거 한번 없애볼까? 음, 모르겠네요. 일단 지켜봅시다. 자, 어때요? 드디어. 거의 막바지에 도달한 듯한 그런 느낌을 주지 않나요? 그쵸? 행복합니다. 지금 모든 건물들이 저 현대화 되기 시작했고 일부 건물들은 그래요 업그레이드를 시켜야지만 그 현대 건물화 할 테니까 그런 거 어쩔 수 없다 치고 근데 이게 주거 건물들이 이렇게 변하니까 기분 좋네요. 아 이건 사원입니다. 크으, 놀랍네요. 행복합니다. 나중에 이런 것들 위치를 좀 옮길게요. 자, 이런 건 지켜봐도 되겠다. 아, 이거 보니까 너무 감동적이네요. 과연 다른 건물들은 어떤 식으로 업그레이드가 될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듣고 있어요. 자, 이건 한번 봅시다. 물 여과. 물 재생 속도가 25% 증가하지만, 음, 이거는 굳이 지금 필요할 것같진 않고. 그래야 법률 제한, 안전에 신경을 씁시다. 저 병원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일단 그런 거에 신경을 쓰면 될것 같아요. 이쁘네요, 그쵸 건물들이 이뻐요. 아, 멋지네요, 정말. 다른 건물들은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긴 한데, 뭐좀 시간이 지나면 언젠가는 업그레이드가 될것 같아요. 그쵸?